목화골 우리농상 만당김일입니다. 지금은 옥수수 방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옥수수가 키가 커서 들어갈 수 없어서 이렇게 옥수수 마지막 방제 작업을 노즐로 해서 건을 이용해서 멀리 쏘게 됩니다. 멀리 쏘게 되면 이 약재들이 떨어져서 옥수수에 가라앉습니다. 약제 작업은 주로 해질 무렵에 저기압일 때, 약재들이 가라앉을 때 해질 무렵에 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은 마지막 찰 옥수수 수염이 올라왔을 때 방제 작업. 이 옥수수는 약 20일 이상 경과돼서 7월 말경에 수확될 예정입니다. 방제 작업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. 목화골 우리농상 직접 생산한 포찰 옥수수 직거래 예약 판매 중입니다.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